여행사 5년차 실장 고경민 씨, 일주일 만에 고객관리 마스터한 비결. 여행사 5년차 실장 고경민 씨, 하지만 고객관리 능력은 50점. 그러나 일주일 만에 100점으로 진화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윤성희? 누구시더라?
이런, 예전에 구매하신 고객인 듯한데 경민 씨는 기억이 가물가물한가 봅니다. 반면 아주 밝은 표정으로 일하는 경민 씨, 지금은 어떨까요?
아, 3년 전에 세부 가셨던 고객님이시구나. 진짜 오랜만이시네.
일주일 동안 모든 고객 정보를 암기라도 한 걸까요? 대체 경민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정답은 바로 텍스토리의 고객관리 시스템을 통해 한번 거래했던 손님과의 모든 정보와 커뮤니케이션을 기록하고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문자 온 지 1시간이나 됐네? 왜 몰랐지? 아, 오타. 빨리!
스마트한 시대지만 업무에 집중을 하다 보면 고객의 연락을 놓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지금의 경민 씨는 어떨까요? 텍스토리를 사용하는 지금의 경민 씨는 PC와 스마트폰 간의 완벽한 연동을 통해 고객의 다양한 문의는 물론 예약 업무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네, 사장님.
실장님, 윤성희 고객님 1월에 방콕 예약 원하신 손님인데 견적 발송 좀 해줘요.
다시 한번 성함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몇 박 일정으로 가시는지 고객님 정보도 좀.
잠시만요. 실장님, 내가 다시 이따 전화드릴게요. 지금.
이런, 사장님과 실장님 간의 업무 공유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군요. 하지만 지금의 경민 씨는요?
네, 실장님. 그 윤성희 고객님 바로 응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객에 대한 정보도 전달받지 않고 어떻게 바로 알겠다고 하는 걸까요? 역시 정답은 텍스토리입니다. 텍스토리의 스토리를 통해 고객과 통화, 문자 등 소통했던 기록을 사장님과 실장님께 실시간으로 즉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업무의 효율이 너무나 당연히 좋아지겠죠?
사실 제가 일을 잘하게 된 건 아니에요. 저는 그대로인데 텍스토리라는 똑똑한 직원이 입사하게 된 거죠. 아무래도 어떤 고객인지 기억하고 응대를 하니까 재구매율, 재방문율이 상당히 올라갔고요.
이미 사용하고 계신 사장님들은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합니다. 업무 효율이 올라가고 재구매율이 올라갔다고. 그래서 다른 사장님들한텐 비밀로 해달라고요.